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두 친구운동 말씀과 친구되기, 오늘 그 174번째 시간을 맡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서 9장부터 13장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요. 늘 토요일이면 말씀을 드립니다. 토요일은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날이다, 예비일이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가짐, 또 우리의 모든 말 한마디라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준비해서 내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참된 예배자를 찾아서 만나주시고 복을 내리시는 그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먼저 9장 말씀을 보십니다. 자, 9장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네가 사는 곳은 속이는 일이 많은 곳에 살고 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이는 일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하나님 알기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있다. 그리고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기를 싫어하면서 오히려 산들을 위해서 울며 부르짖으며 광야 목장을 위해서 슬퍼하고 있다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이야기하죠. 바알 숭배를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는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인간의 지혜를 자랑하고 내세우다 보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고 하나님을 두 번째 자리에 내려놓는 그런 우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지혜도 심판하신다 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자, 10장 말씀으로 넘어가 봅니다. 자, 10장 말씀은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는데요. 그 우상의 가르침과 비교되는 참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 자, 그리고 만물의 조성자, 즉 만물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그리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내지 못해서 심판을 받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탄식함 등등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길로 충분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이 백성, 이 나라 한 나라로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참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로 인도하시고 승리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방인들처럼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또 예레미야는 이런 하나님을 향해서 주와 같으신 분이 세상에 없습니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큰 일을 행하셨다고 말씀을 하시죠. 즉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세계를 세우셨고 명철로 하늘을 펴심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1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11장에는 여호와께서 이르신 언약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고요. 그리고 한편에서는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여러 사람들의 그 도모함을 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언약의 말씀을 해 주시죠. 그 언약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언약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유다인과 이스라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편 그 언약을 깨뜨린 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도모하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폭로하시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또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장입니다. 자, 12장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진노, 모든 심판에 대해서 이 예레미야가 질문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 심판하심에 황무지가 된 모든 것들에 대한 슬픔, 그리고 하나님의 분노 등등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의로우시기는 하지만은 하나님, 제가 질문을 하겠습니다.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주님은 그 악한 자, 반역한 자, 그들이 좋은 말을 할지라도 믿지 말라라고 말씀을 해 주시죠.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둘 것이다. 수고해도 소득이 없을 것이다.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라고 그 악한 자, 반역한 자에 대한 심판을 선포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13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13장에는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뭐 허리띠라든가 포도주 가죽 부대, 그리고 이제 교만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한 행동을 시키시죠. 가서 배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에 감추고 여러 날 후에 띠를 가져오라 하십니다. 그때 썩어서 쓸 수 없게 된 그 띠를 발견하게 되죠. 자, 하나님께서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교만에 대한 경고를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13장까지 말씀을 봤습니다만은, 자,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든 그 악과 또한 모든 범죄함들을 아주 신랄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구구하게 모든 것들을 지적을 하시고 다 들춰내십니다. 예레미야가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이 심하기에 몸을 떨며 하나님께 질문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은 전혀 긍휼하심을 베풀지 않을 것임을 말씀을 하시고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임을 말씀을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는 사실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끝이 없는 하나님의 인내하심입니다마는 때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 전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그 인내 때가 넘어가게 되면 가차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감당할 수 있는 생명은 이 땅 가운데 하나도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을 깨달아 알고 터럭만큼만한 죄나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늘 속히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며 하나님 주시는 긍휼하심, 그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죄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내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정하신 그 때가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 긍휼하심의 그 끝, 인내하심의 그 끝을 인간이 감당치 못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바라고 원합기는 성령 충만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터럭만큼만한 허물이라 할지라도 늘 하나님 앞에 발견하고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 품에 안겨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 위에 베푸시는 그 은혜와 긍휼하심을 충만히 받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